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덕신이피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라인을 상승을 했다가 이 라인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줬는데, 보시면 지금 여기 라인이 좀 중요한 게 이 라인을 이탈을 하고 나서 이 라인 밑에서 다 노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 구간에서 돌파가 나왔지만 캔들 자체는 결국 밑에서 마감을 했거든요. 여기 라인이 저항으로 좀 작용을 하고 지금 지지 라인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는데, 이 라인과 여기 매물대, 여기도 좀 중요해 보여요. 이 라인. 단기적으로 이전에 여기서 매물을 좀 많이 쌓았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가 이제 저항으로 좀 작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하방 압력이 높아져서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하고 있는 건데, 캔들 자체가 여기 이 라인을 한 번 더 돌파해서 안착만 해준다면 이 갭을 채우는 상승으로 직결이 될 수 있거든요. 좀 여기를 돌파하느냐가 관건인데, 일단 오늘 이렇게 마감을 해준다면 한 번 더 내일 여기 라인을 터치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. 터치를 했을 때 여기 위에서 안착을 좀 해주는가, 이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안착만 해준다면 이 갭을 채우는 상승으로 좀 올라갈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 상승분이 상승이 좀 이어지지 않고 떨어질 거라고 보는 게 여기 라인을 이탈하는 순간이에요. 1813 여기 라인을 이탈하면 이 상승분을 다 반납하는 하락으로 이렇게 나와줄 거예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